사랑은 잔인한 서바이벌이다.
이 꽉 깨물고 한다.
와!
상남자처럼 밀어붙여야지.
내가 기회를 잡아볼게. 내가 기회 잡으면 갈 거야?
사랑은 자극적인 도파민이다.
아, 잠깐만. 너무 훅 들어온 거 아니야?
깨물어줄까?
아, 상상했어.
몸이 긴장했나?
정신 못 차리겠네.
조금 더 일찍 대화했으면 약간 달랐을 수도?
나 진짜 금사빠인가? 왜 이렇게 나는 꼬이니?
아, 난 진짜 개짜증나더라.
너무 즐기는 게 보이니까 짜증나.
어제 천국도가 재밌었나 봐.
궁금하면 남던지.
궁금해.
그럼 남아.
사랑의 모든 것을 느낄 수 있는 곳. 이곳은 세상에서 가장 핫한 지옥, 솔로지옥입니다.